쉰네 살 임모 씨는 지난 사 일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하러 세종의 한 종합병원을 찾았습니다. 그런데 간호사에게 주사를 맞은 뒤 황당한 얘기를 들었습니다. 대상포진 예방주사 대신 코로나십구 백신을 잘못 놓았다는 겁니다.
맞고 났는데 와서 한다는 얘기가 아 어떡하죠? 그래서 왜요? 그랬더니 아, 제가 대상포진을 놔야 되는데 아스트라제네카를 찔렀네요. 그러는 거예요.
간호사가 의사 처방 내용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아 생긴 일이었습니다. 해당 병원의 보고서를 보면 먼저 약제를 투여하기 전 처방을 확인하고 그다음 처방 내용을 환자에게 물어본 뒤 마지막으로는 투약하려는 약제와 일치하는지 세 단계로 확인해야 했지만 지켜지지 않았습니다. 임 씨는 접종 한 시간쯤 뒤부터 근육통 등의 증상을 느껴 일주일 동안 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았습니다. 보건당국은 약물을 잘못 투약한 행위만으로는 피해가 발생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의료법상 처벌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. 하지만 노약자였다면 몸 상태에 따라 피해가 더 클 수도 있었던 상황. 해당 병원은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명백한 실수죠. 그 시간대에 오시는 환자들이 이제 대부분 백신 맞으러 오시는 분들이었거든요. 그중에서 전담할 수 있도록.
전국의 병의원 등 위탁 의료기관 만 이천여 곳에서 백신 접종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철저한 백신 관리가 요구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백상현입니다.